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휴대성과 성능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고 싶다면 아이패드 프로 7 세대를 추천합니다. M4 칩이 탑재돼 CPU 150%, GPU 6배의 성능으로 영상 편집, 3D 모델링, 고사양 게임까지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 새롭게 적용된 Tandem OLED XDR 디스플레이는 리얼 블랙과 선명한 색감을 구현해 콘텐츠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1TB 이상 모델은 nano texture glass로 반사까지 줄였고 새 매직 키보드와 애플 펜슬 프로를 활용하면 노트북과 드로잉 기기를 한 번에 대체할 수 있습니다. 11형과 13형 중 선택할 수 있고 1TB 이상 모델은 nano texture glass로 반사 문제까지 해결했습니다. 매직 키보드와 애플 펜슬 프로를 조합하면 노트북과 드로잉 태블릿을 하나로 통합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아이패드 전 기종을 판매하며 카드 최대 10% 할인과 댓글 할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